디지털 기술 경영학과는 상상력과 창의성이 정보통신기술과 접목되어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이비즈니스, 디지털 콘텐츠 비즈니스, 미디어 마케팅 분야의 기업 경영 활동을 혁신하고 인터넷을 활용한 경영 및 디지털 콘텐츠 사업화를 할 수 있는 경영 등 다양한 교육 방법을 통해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 경영의 이수체계도를 보시면 가장 먼저 이비즈니스, 미디어 마케팅, 디지털 콘텐츠 비즈니스 이렇게 3대 분야로 나눠집니다. 3대 분야를 기반해 세분화된 내용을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선택하여 배우게 됩니다.
온라인 쇼핑몰 구축 또는 UCC 영상 제작을 편집하는 용도, 학습 공동체 활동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 공간은 12대의 아이맥 컴퓨터가 있으며 아이맥을 이용해서 UCC 촬영실에서 촬영한 영상 편집 및 모바일 소프트웨어 개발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스튜디오에서는 우리과 학생들이 쇼핑몰 상품을 촬영한다든지 영상 촬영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비가 있습니다. 다양한 창업활동 및 3D 프린터를 활용한 시제품 제작 등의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수시 입학 전형은 대표적으로 학생부, 면접, 지역학생, 호서인재가 있습니다. 학생부 전형은 학생부 100%, 면접 전형은 학생부 60, 면접 40%, 지역학생 전형은 학생부 100%, 호서인재 전형은 1단계와 2단계로 나눠 서류평가와 성적 및 면접이 반영됩니다. 정시 입학 전형은 가군으로 수능 성적 100%입니다. 합격 기준과 평균은 예비 호서인 입시 안내 홈페이지를 활용해주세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면접 예상 질문지를 보고 답변을 꼼꼼하게 준비하세요. 여기서 팁은 인터넷 검색을 기반으로 한 답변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담은 답변이 좋겠죠? 호서대가 추구하는 인재상을 알아가세요. 저희 호서대가 추구하는 인재상을 알아보고 어느 인재상이 자신에게 맞는지 적합한지 어필한다면 나는 학교에 알맞는 사람이다 어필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학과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디지털 기술 경영에 들어오고 싶고 학과에서 이런 꿈을 키우고 싶다 라는 열정을 보여주세요.
콘텐츠의 생산과 소비가 개인으로 넘어온 지금 콘텐츠의 제작 능력과 관리 능력은 그만큼 중요해졌습니다. 저는 배운 전공을 가지고 콘텐츠의 제작 능력과 관리 능력, 그리고 콘텐츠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능력을 강조하였고, 그래서 그 관련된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회는 미디어의 소비와 생산자의 경계가 무너지고 개인이 소비하고 생산하는 소셜 웹사회입니다. 소셜 웹사회에서 가장 두각되는 건 바로 콘텐츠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콘텐츠가 나올 것이며 다양한 전공에서 융합한 콘텐츠가 생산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과거와 미래의 콘텐츠가 어떻게 변했고 변화할 것인지, 그리고 현재의 트렌드를 얼만큼 빠르게 파악하고 생산할 것인지 그 능력을 이곳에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배우고 느꼈던 것이 미래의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호서대학교 디지털기술경영학과에서는 경영학뿐만 아니라 디지털 콘텐츠, 미디어, 데이터 등 다양한 과목을 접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특성화 사업 최우수학과로 선정된 만큼 학과만의 특성화된 교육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어 실무 중심의 교육, 현장 경험 등을 통해 다양한 대학생활이 가능합니다. 호서대학교 디지털기술경영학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위한 여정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